나는 탁월하고 영광으로 충만합니다. 아멘. 풍성한 살 거다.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께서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쳐 주실 것이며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실 것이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 말씀. 아멘. 하나님께서 주신 모든 축복은 우리의 믿음으로 누릴 수 있고 그 믿음은 작은 것으로부터 하여 점점 크게 자라 후에는 더욱 풍성히 누리게 돼요. 성령님께서 우리 각자 안에 계시는 이유 중 하나는 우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인도하시기 위해서예요. 성령으로 인도받는 것은 하나님의 자녀는 우리에게 주신 특권이에요. 또한 우리 모두는 성령 인도를 받을 수 있어요. 작은 것부터 좋은 것부터 시작해서 인생의 아주 사소한 문제까지 인도받기 시작하세요. 모든 부분에서 인도받으셨던 예수님과 같이 여러분도 삶의 모든 부분을 성령님께 물어보고 인도받으세요. 아멘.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자녀들이 행복하고 성공하는 삶을 살기를 누구보다 원하고 계세요. 우리 아버지는 좋은 분이고 언제나 우리 좋은 곳으로만 좋은 것만 주길 원하시는 분이심을 잊지 마세요. 함께 고백해요. 주님, 제 삶을 풍성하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저는 모든 부분에서 예수님처럼 하나님을 신뢰하고 모든 것을 인도받기로 결심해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해피타임 잘 보내세요.